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쇼퍼의 비밀 민유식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버를 시작한 지 약 25일이 지났습니다. 아직 구독자는 100명이 안 됐지만 꾸준하게 미스터리 쇼퍼와 관련된 동영상을 현재 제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해외 마케팅, 어떻게 1인 기업이 해외에서 불가리, 디올, 팬디, 포르쉐, 푸조 등 세계적인 기업들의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 된 건 바로 해외 컨퍼런스 참가 덕분입니다. 저는 2007년서부터 시장 조사를 통해서 미스터리 쇼핑과 관련된 단체가 있음을 알게 되고, 그들이 매년 대륙별로 컨퍼런스를 열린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유럽, 아시아, 미국 이런 데서 열리고 있죠. 처음에는 주로 제가 속한, 한국에 속한 이제 아시아 태평양 컨퍼런스를 참석을 하다가 2013년서부터는 좀 더 해외 브랜드를 좀 더 유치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투자를 한 거죠. 그래서 해외, 특히 유럽 컨퍼런스를 참석하게 됩니다. 작년에 저는 2018년도에 포르투갈 알그레이브라는 포르투갈 남부에 위치한 해안 도시의 컨퍼런스를 참석을 했습니다. 그 컨퍼런스에는 약 240명이 넘는 40여 개국의 미스터리쇼핑 전문가들이 참석을 했고요. 주로 미스터리 쇼핑의 그 주류들, 세계적인 기업을 담당하고 있는 회사들의 CEO, 창업자, 그 다음에 회사의 경영진들이 참석을 해서 약 2박 3일 동안 친목도 다지고 정보도 교류하는 그런 규모가 큰 그런 컨퍼런스입니다. 아시아에서는 일본과 중국, 그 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파키스탄 이런 나라에서 미스터리 쇼핑을 하는 분들이 참석을 했고요. 자, 먼저 한번 그 분위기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그 컨퍼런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래서 첫날은 바로 리셉션 현장의 동영상을 제가 찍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서부터 리셉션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미스터리쇼핑 전문가 협회 이런 회사하고 미팅을
그 리셉션이 끝나고 나서는 그 다음 날서부터 바로 그 본격적인 그 세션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전 9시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후 한 4시 반까지 진행이 되고요. 중간에 물론 이제 점심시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세션에 들어가서 참석을 하는데 한번 그 분위기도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SPA Europe!
Africa! So recognising that Europe and Africa have only recently become a formal part, i.e. the
전부 영어로 진행이 되죠. 그래서 영어가 굉장히 <laughs> 중요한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입니다. 솔직히 저도 100% 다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미스터리쇼핑 업계에 한 11년째 있다 보니까 주로 어떤 내용인지 혹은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보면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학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끝나고 나서는 전 세계에서 참석한 회원들 간의 이제 친목 도모를 도모하기 위해서 같이 이제 시티 투어나 근교에 있는 그곳 지역에 알그레이브 지역에 와이너리라든가 이런 관광을 이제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식사를 또 하면서 또 친목 네트워킹을 하게 됩니다. 아주 재미있는 친목 도모 행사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그 외곽의 전형적인 마을입니다. 그죠? 여기 정상에는 저 성이 있고, 네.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성이 있습니다. 예!
자, 생일을 맞은 회원들을 위해서 축하 노래를
저는 1인 기업으로서 미스터 쇼핑을 11년째 지금 하고 있고, 어쨌든 해외 이런 컨퍼런스 참석을 통해서 계속 해외로부터 저희가 일을 수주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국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도 국내 쪽 올해 쉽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해외 마케팅은 계속 저희가 하고 있고, 국내 올해는 좀 더 국내 시장을 좀 더 확대할 생각입니다. 어쨌든 자, 1인 기업이 해외에서 달러와 유로를 벌어들일 수 있었던 그 노하우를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제가 컨퍼런스와 관련된 동영상은 또 다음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